저는 운동을 10년 했었고, 그리고 대기업에서 한 1년, 1년 반 정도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. 뭐 모든 자영업자분들, 직장인들 다 마찬가지시겠지만 저는 직장 다닐 때 돈도 없었고 시간도 없었거든요. 어떻게 하면 이 돈과 시간을 같이 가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중에 저도 온라인으로 이 온라인 건물주가 될 수 있다라는 어떤 메시지를 듣고, 아, 이거 뭐지? 알아봤는데 이 일로 돈과 시간을 같이 가질 수 있다라는 그 한마디에 바로 알아보고 배웠던 것 같아요. 내가 뭘 하든 상관없이 제 통장에 계속 돈이 들어오는 거, 모든 사람들이 이거를 꿈꾸겠지만 이것을 현실로 만드는 거는 극소수라고 생각하는데, 저는 이 온라인 건물주로 진짜 오프라인 건물주처럼 돈이 계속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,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한량이 제 꿈인데 돈 쓰는 거 좋아하고 사람 만나서 맛있는 거 사 먹이는 거 좋아하고 뭘 하는 걸 좋아하는데, 제가 이 돈과 시간을 같이 가질 수 있는 이 온라인 건물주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분들과 이런 한량적인 삶을 사는 게 제 꿈입니다.